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 자본 계정 중 그 분류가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 입니다. 자본 계정이죠. 분류가 다른 하나 뭐예요? 같은 게 세 개고요. 다른 게 하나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봅시다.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 차익, 자기주식 처분이익 뭐예요? 이 세 개는 다 그렇죠. 자본 잉여금에 해당하는 소속이죠. 자, 근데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뭐예요? 그렇죠. 이거는 나홀로 뭐예요? 자본 조정에 해당하는 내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답 몇 번? 사 번으로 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어, 자본에 해당하는 소속을 정확히 아냐 모르냐에 대한 문제예요. 자, 회계관리 이 급 어, 문제 이십이 번입니다. 주식회사 삼일은 보통주 오백 주, 액면금액 오천 원입니다. 한 주당 사천 원에 할인 발행하는 과정에서 발행 수수료, 증자 등기 비용 등 이십만 원이 발생합니다. 자, 이 거래의 회계 처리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단 기존에 주식 발행 초과금 잔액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계 처리하는 거 없다 이 뜻이에요. 자, 이 문제는요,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 첫 번째, 자본금은 뭐예요? 발행 주식수 곱하기 뭐죠? 액면금액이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 대변을 처리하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이 신주 발행 비용이에요. 신주 발행 비용은 비용으로 처리해요? 아니면은 직접 차감이에요? 맞아요. 직접 차감으로 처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돈 받는 금액에서 직접 빼주면 돼요. 수령 금액에서 빼기 주식 발행 비용을 빼서 회계 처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과정에서 할증 발행은 빼주면 되고, 아, 아, 저, 죄송합니다. 다시. 주식 발행 초과금은 빼주면 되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가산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원칙은 수령한 금액에서 주식 발행 비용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 두 가지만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특히 주식 발행 비용 때문에 많이 틀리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신주 발행비 나오면 다 틀립니다, 문제에서. 그리고 게다가 이 문제는 뭐예요? 할인 발행이죠. 할인 발행이 들어가 있다는 뜻은 뭐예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 번도 틀렸습니다. 그 답은 사 번밖에 없어요. 자, 볼까요? 자본금은 이백오십만 원. 아까 뭐였죠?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금액이었죠. 자, 이렇게 처리를 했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현금 백팔십만 원 돼 있잖아요. 원래는 오백 주에 어, 사천 원만큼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이백만 원에서 신주 발행 비용이 있을 때는 어떻게 준다 했었죠? 직접 빼준다고 했었죠. 직접 빼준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원만큼 빼면 돼요. 그래서 얼마? 백팔십만 원만큼 기입을 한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들 전산회계 준비할 때 신주 발행비 있으면은 무조건 직접 다 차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안 내죠. 전산회계에서는 직접 현금으로 지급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상황에 맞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원칙은 직접 차감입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 빼서 백팔십만 원에 현금으로 처리하는 게 맞고요. 그 과정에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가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옳은 거 몇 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수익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수익입니다. 수익은요, 어, 첫 번째, 통상적인 경영활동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효익의 총유입을 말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총유입. 수익은 내가 돈이 들어오는 구조예요. 그런 의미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익의 발생은 자산의 증가 또는 부채의 감소를 가져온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산의 증가, 부채의 감소, 자본의 증가로 또 가져오는 부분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수익의 측정 시 대가를 현금 외의 자산으로 받는 경우 취득한 자산의 취득 원가로 측정한다. 어, 이십삼 번의 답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현금 외의 자산을 받는 경우라고 있는데, 음, 이 뜻은 자산 수중 이익을 생각해 주시는 게 맞아요. 자산 수중 이익은요, 어, 취득 원가가 아닌 시가로 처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로 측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틀렸고요. 이거는 오월달 문제 나온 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재화를 판매한 경우 수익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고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높을 때 인식한다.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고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높을 때 측정한다. 당연히 맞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에 대한 얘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사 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삼 일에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재무정보이다. 자료를 바탕으로 당기 총수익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세 가지 등식을 모두 알고 계셔야 돼요. 재산법, 그 다음에 자본등식, 그 다음에 손익법. 이 세 가지를 모두 알고 계셔야지 총수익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재산법은요, 기말자본에서 기초자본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본등식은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은 자본이 됩니다. 어, 물론 기초는 기초대로 하고 기말은 기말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손익법은 총수익에서 총비용만큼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기초자산과 기초부채, 그 다음에 기말자산과 기말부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 출자는 삼만 원 되어 있는 부분 기초자산에서 가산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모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렵지 않아요. 기초자산에서 기초부채 빼면 얼마예요? 이십이만 원이 나오죠. 이 문제 오월 달에도 거의 문제가 그대로 나온 것 같은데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 거 문제도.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기말 자본은 얼마냐면은 이십팔만 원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본 등식과 재산법은 모두 다 해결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기말 자본은 이십팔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기초자본은 얼마냐면은 이십이만 원으로 해주면 안 돼요. 플러스 추가 출자액 삼만 원을 더해줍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이 되고요. 그러면은 당기 순이익이 얼마 돼요? 그렇죠. 삼만 원이더라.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손익법이에요. 손익법은 어, 일단은 총수익이 얼마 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총비용은 얼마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얼마예요? 그렇죠. 오만 원이죠. 거기에 당기 순이익은 얼마예요? 그렇죠. 이미 나왔죠. 금액 삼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총수익 금액은 얼마가 돼요? 역으로 해주면은 그렇죠. 팔만 원이더라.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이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정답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오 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 주식회사 삼일은 제품 이백 개를 개당 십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 중에 열다섯 개가 불량품으로 판매되어 반품되었으며 다섯 개는 질이 떨어져 정상적으로 판매할 수 없으므로 오만 원씩 깎아주었다. 이게 솔직히 이건 말이 안 되죠, 사실은.
주식회사 삼 일이 해당 거래에 대하여 이천이십일 년도 매출액으로 인식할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다섯 개는 질이 떨어져 정상적으로 판매할 수 없다는 거는 이렇게 사과로 치면은 그러니까 반 이상은 썩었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썩은 거를 오만 원 빼가지고 판매를 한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이렇게 판매하면은 큰일 납니다. 예. 이렇게 판매하면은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대상으로 이렇게 판매한다는 건데, 이렇게 판매하면 절대로 안 돼요. 아무도 안 사갑니다, 이거는. 저, 저기 노점상 할머니 분들 계시잖아요. 보-, 가끔 보면은 진짜 좋은 거를 파시는 분도 있지만, 진짜 어딘가에 떼와가지고 진짜 완전 그, 저기, 아, 판매도 못할 정도로 그런 걸 가져오시는 할머니 분도 계세요. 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로. 뭐 사, 사줄 돈도 없지만 저도. 예. 그래서 아우, 이런 걸 아니 떼가지고 들고 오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직접 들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특히 제가 그때 안동이라든지 예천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놀러 가면은 그 사과가 질이, 할머니 분들이 직접 들고 와요. 버스 타고 와가지고 거기 시내에다가 내다 팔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예, 그런 분도 계시지만, 아, 이걸 보아하니 그러니까 사과가 반 이상 썩어낸 거를 오만 원 정도 빼가 판매한다는, 어우 씨, 난, 난 못하겠, 아, 난, 난 그냥 아예 폐기시켜버리겠는데요. 그럴 바에. 아니면은 판매할 수 있는 거를 사과즙을 만든다든지. 사과즙은 그 B급 사과 있잖아요. B급 사과 이제 아예 좀 이제 못난이 사과 같은 경우에 그런데 이제 사과즙을 만든대, 사과즙으로 만들긴 해요. 근데 맛은 또 좋아요. 또 이제 상품이 이게 가치가 안 좋아서 그런 것 뿐이지. 그래서 사과즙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잘라가 이제 쓰는 거니까 그, 그런 거는 괜찮죠. 근데 아 진짜 어딘가 떼가지고 할머니들한테 좀 이상한 것 좀 안 판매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자, 다시 본론으로. 예. 자, 제품 이백 개인데 이백 개 중에서 열다섯 개는 판매를 못해요. 그러면 다 반품시켰잖아요. 그 다음에 다섯 개는 질이 떨어져가지고 오만 원을 깎아준 거예요. 오만 원씩 차감이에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은 이제 순매출액이 얼마인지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백 개를 봤을 때 개당 십이만 원에 판매를 한대요. 자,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근데 열다섯 개는 어, 불량이라 가지고 판매가 안 된대요. 근데 원래 저거 정상적으로 판매할 수 없는 것도 저것도 다 내보내야 돼요. 원래는 소비자한테 저래 판매하면은 온라인에 때 저 별점 테러 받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얼마냐면 백팔십만 원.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다섯 개는 오만 원씩 차감이니까 얼마? 오, 이십오만 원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은 순매출액이 얼마 있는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사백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에서 빼기 이십오만 원만큼 빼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예요? 이천백구십오만 원이 순매출액이 돼요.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번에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어, 문제 이십육 번입니다. 도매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삼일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오일 상품 백 개를 구입하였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십이일 상품 백 개 전량을 거래처에 납품하여, 납품합니다. 판매 대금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오일에 수령하기로 하고요. 동매출의 수익 인식에 대해 회계부서의 네 사람은 서로 다른 주장을 하며 논평, 논쟁을 합니다. 다음 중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 가장 옳은 주장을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상품 백 개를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에 납품을 했대요. 팔았죠. 그래서 삼월 오일에 받기로 했대요. 그럼 이 뜻은 뭐냐면은 십이월 오일에 매입을 했고요. 십이월 십이일에 판매를 했고요. 그래서 돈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에 수령을 한 거예요. 외상매출금이죠. 말 그대로. 이거죠. 자, 봅시다. 자, 진우입니다. 상품을 구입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오일에 매출을 백 개로 인식해야 한다. 이건 인도 기준이죠. 이거는 십이월 오일은 매입에 있는 시점이고요. 십이월 십이일이 매출에 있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틀려요? 맞, 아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십이월 십이일이 매출 인식이에요. 그 다음은 경희입니다. 상품이 판매된 시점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에 백 개의 매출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 상품이 판매된 시점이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에 백 개의 매출을 인식한다. 맞아요, 틀려요? 십이, 십이월 십이일에 판매했으니까 맞는 얘기가 되죠. 인도 기준. 그 다음 규태. 실질적으로 대금이 회수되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매출을 인식한다. 아니죠. 인도 기준에 이거는 위배되는 사항이에요.
그 다음 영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납품이 일어나고 이천이십이 년에 대금이 회수되었으며 각각 오십 퍼센트씩 매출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거는 뭐죠? 이건 또 뭐라 설명해야 되지 내가? <laughs> 마음 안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맞는 정답 몇 번이에요? 정답은 이 번 경위로 예, 정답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칠 번입니다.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삼일의 판매비와 관리비에는 다음과 같은 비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판매비와 관리비에 계상될 올바른 금액으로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단 아래의 비용은 제조활동과 관련이 없다고 가정합니다. 어, 판관비입니다. 자, 볼까요? 사원의 급여, 임차료, 무형자산 환급비, 광고 선전비, 이자 비용은 뭐예요? 영업 외 비용이죠. 이게 오월달 문제랑 거의 똑같은데요, 지금. 내가 잘못 들고 왔나? 근데 파일은 또 칠월달 거 맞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다 판관비가 돼요. 그러면은 사천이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빼면 돼요. 이렇게 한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더해도 되고요. 똑같이 삼천육백만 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칠 번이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팔 번입니다. 자, 주식회사 삼일은 주식회사 용산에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건물을 임대하고 일 년치 임대료 이백사십만 원을 선수하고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이와 관련된 결산 수정분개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임대료 수익은 월할 계산한다고 가정합니다. 뭐, 음, 이게 이제 칠월 일일자 시점이죠. 돈을 미리 받았는데 임대료 수익으로 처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액, 어, 수익으로, 어, 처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뜻은 뭐냐? 이연분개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에 까지, 까지 해가지고 수익으로 인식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년도 넘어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은 뭐예요? 이천이십이 년도의 수익으로 인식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수익에서 제외를 시켜줘야 돼요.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백사십만 원을 열두 달치를 미리 받았잖아요. 그럼 얼마냐면은 이십만 원씩 수익으로 인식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육 개월.
그러면은 백이십만 원만큼 수익으로 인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를 해가지고, 어, 이십만 원씩 육 개월치만큼 해가지고 백이십만 원만큼 수익으로 해야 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일 년도로 봤을 때는 수익에서 얘는 제외를 시켜야 되는 거죠. 이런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선수, 아니다, 이미 임대료 수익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백이십만 원만큼은 내년도의 수익이므로 임대료 수익에서 제외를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삼 번, 사 번 답이 안 됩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현금을 다시 뱉는 건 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선수 임대료로 이렇게 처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연분개의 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팔 번에 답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결산 수정분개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결산 수정분개에 대한 설명입니다. 십이월 말자에 그 결산을 하는 리스트가 대략 한 열두 가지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중에 이제 결산에 필요한 부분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상 당기 중에 이제 해야 되는 부분도 이렇게 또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산이 아닌, 아닌 거죠. 그렇죠. 결산할 분개가 아닌 것도 이렇게 또 섞여 있습니다. 문제에서. 그렇기 때문에 자, 일 번부터 한번, 어, 봅시다. 자, 일 번. 편의상 현금주의 회계로 처리했던 회계 처리가 있다면 발생주의 회계로 전환해야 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기준이 발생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주의 회계로 전환을 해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맞는 얘기가 돼요. 근데 이거는 이십삼 년도에서 지금 현재 문제 유출지, 문제 유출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에, 거의 다 문제은행식이죠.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단기 매매증권을 평가해야 할 경우 평가 손익은 단기 손익에 반영해야 한다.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평가 손익은 단기 손익 반영하는 거 맞습니다. 이거는 결산 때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삼 번. 재고자산 실사 결과 수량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인식해야 한다. 수량이 부족한 부분이 있죠. 이거는 평가 손실이에요? 아니죠. 뭐예요? 감모죠.
문제 잘못 들고 왔나? 왜, 아니, 오월달 문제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사 번 유무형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 계상 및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은 결산 수정 분개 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이 급 문제 삼십 번입니다. 다음의 잔액 시산표는 직원의 실수로 오류가 발생합니다. 오류를 수정한 후 차변과 대변의 합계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잔액 시산표인데 뭐 프로그램에서 거의 안 쓰죠. 차변에 해당하는 부분의 잔액은요, 자산과 비용이 이렇게 이제 차변에 반영이 돼야 되고요. 이거를 묻는 거예요. 대변은 부채, 자본, 수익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산과 비용은 왼쪽, 부채, 자본, 수익은 오른쪽으로 내볼 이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현금, 매출채권, 차입금, 차입금은 어디? 오른쪽으로 바꿔줘야 되고, 건물, 소모품, 소모품은 자산이니까 왼쪽으로. 그 다음에 자본금, 매출, 이자비용, 이자비용은 왼쪽으로, 비용이니까. 그 다음에 보험료, 임대료, 임대료는 오른쪽으로 놔둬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요, 이거를 분류할 줄 아냐 모르냐에 대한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산표 등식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기본서를 충실히 봐라, 이런 의미도 되죠. 자, 볼까요? 자, 현금 얼마예요? 백십일만 원이 나와야 돼요. 아유, 아유, 오월달 문제랑 똑같은데요. 아니, 문제를 좀 다르게 내주지. 아니, 이번에 문제 만들기 좀 귀찮아졌나? 당시에. 음. 그럼 오른쪽도 백십일만 원 나와야 돼요. 이때는 문제 유출이 안 되다 보니까 사실상 이십이 년도 거 문제를 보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시에 이제 할 때 그 이천이십이 년도, 아니다, 이 삼 년도 오월 달하고 칠월 달에 그때 시험 준비해가지고 회계관리 이 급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합격을 했을 거예요. 재수 준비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거의 비슷해요. 오월 달 거하고 칠월 달 거하고. 그래서 백십일만 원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